새해맞이 전교우 특별새벽 예배의 은혜를 누리고 계신가요? 특새 칠 일차 일월 둘째 주 소식을 청년봉사팀에서 전해드립니다.
가장 합리적인 시간은 온몸이 터지고 깨져 그들은
새롭게 이천이십오 년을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함으로 기도의 불꽃을 피우게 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어 허락된 시간을 잘 경영하고 주어진 기회를 아름답게 선용하기를 더욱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지나간 걸음을 자양분 삼아 매일 새롭게 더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기도의 용사로 신실한 주의 청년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제자훈련을 수료한 이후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구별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새해맞이 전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다시금 영적으로 훈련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동안 공급받은 하나님 말씀을 제 삶에 잘 적용하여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멋진 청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맞이 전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사랑하는 아내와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음이 감사이며 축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새벽을 통해 저희 가정은 성령님의 기류에 순종하며 삶의 의미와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예배와 기도로 나아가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서대전 노래를 빛내는 여러분 대표 선수니까 있는 모든 우리 학생들이, 우리 아들, 딸들이 또 성령고사팀, 성령고사팀으로 찬송.
제칠십 회기 전국 주일학교연합회 전국대회를 이곳 사랑의 교회에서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회장 정지선
감사패 사랑의 교회 담임목사 오문정현.
매 순간 저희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고사 대회를 준비하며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라는 말씀처럼 주님을 높이는 마음을 배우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뜨거운 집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여전도회 총무로 섬기면서 이제는 기도에 더하여서 행함으로 어, 교회 사랑 그리고 주님 사랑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드레죠. 요한의 형제가 누구예요? 잠언에서 저는 의인으로 표현된 사람들입니다. 부모님이 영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믿음을 물려주시고 또 우리 부모님이 나 같은 아들 우리 새로남교회 저를 포함한 평신도 지도자 우리 장로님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따라 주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가정도 우리의 사역도 우리의 교회 행정도 우리의 당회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교우 특별새벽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으며 새 은혜 집회는 십오일 저녁 예배부터 십팔일 토요일 새벽까지 진행됩니다. 온 가족이 말씀과 기도의 은혜로 한 해를 시작하는 자리에 성도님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서별 재정 운영에 대한 교육을 일월 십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각 부서 교육자와 부장, 회계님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총신대학교 기숙사가 오십이 년 된 건물로 노후되고 열악한 시설에서 신학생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총신대학교를 위해 개인적으로 선교헌금을 하고자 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선교헌금 봉투를 이용하여 헌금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월 둘째 주 새로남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